재현이 생일 홀더 샀습니다. 어? 생각보다 큰데? 홀더가 생각보다 큰데요? 짠! 이거 안에 어머, 이거 안에 증명사진이랑 똑같은 포카가 들어있습니다. 오! 아, 빼고 싶은데. 미친 거 아니야? 빼고 싶은데. 어! 나 홀더는 음... 그냥 포카 아니었으면 안 샀을 느낌? 귀엽네. 근데 이거는 너무 근데 진짜 차라리 증명사진으로 주지 리얼 셀카 축소판. 그게 살짝 아쉽? 뭐 알고 샀으니까 후회는 없어요. 이 포카를 가지고 싶어가지고 샀기 때문에. 아! 대박! 네오존 키노 양도 받았습니다. 이거를 계속 살까 말까 살까 말까 고민했단 말이에요. 근데 어차피 엘프 다 모을 거면 빨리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양도 받았습니다. 어, 귀여워. 귀여운 사진들 많이 줬네. 저 이날 너무 좋아해요. 이거 브이라이브 재현인가? 저 이 사진 굉장히 좋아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 엥? 이게 요즘 엠지 포장법인가요? 네. 이거는 레조넌스 아이디 카드입니다. 오, 저 이거 실물로 처음 봐요. 오, 짠. 와, 완전 홀로그램. 예쁘다. 생각보다 진짜 단단해요. 음, 예쁘네. 이거는 뭐냐면 그때 팩트체크 엠디인데 갑자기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근데 미개봉으로 원가 양도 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미개봉 원가 양도? 전 참을 수 없어요. 아, 그때 왜 안 샀지? 사실 제가 얘를 안 사고 며칠 뒤인가? 들어, 다시 들어가 보니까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땅을 치며 후회하고 최근에 이제 둘러보다가 미개봉으로 양도하시길래 음, 예쁜데? 예쁘다! 이거 네 개는 똑같은 사진이고 밑에 네 개는 다른 거. 예쁘네?
아! 대박! 저 이것도 거의 이 일괄로 제가 구매를 했거든요. 이게 그 피아니시모님 그립톡인데 대박! 아니 이렇게 두 개로 일괄로 양도하시는 분이 계신 거예요. 그래서 바로 미개봉으로 구매했습니다. 헐! 사실 제가 보면 그립톡을 안 쓴단 말이에요. 그립톡이 불편해서도 그렇고 평소에는 일코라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걸 붙이지 못하지만 소장! 투명 케이스를 사면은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아까워서 못 붙일 것 같은데. 매니아층 있는 그립톡이 개인적으로 취향입니다. 헐 귀여워! 제가 아주 잘 보고 있는 그림, 그림인데 스티커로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바로 구매했습니다. 어, 네 장씩 들어있는 거구나. 많이 들어있다. 아! 같은 게 네 장 맞아요. 그리고 이거는 배경지 색만 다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정영사님 스티커까지. 이 전 클립에서도 보셨겠지만 제가 요즘 포카를, 어, 씨! 이거 짠 거 아니야? 아! 아, 미친. 아, 자른 거 같은데? 뭐지? 뭘까? 아, 진짜 바본가? 왜 하나도 기억이 안 나지? 아! 잠깐만. 아! 진짜 또 시작했, 또 시작했다. 아니, 이것도 아까 저기 증명사진에서도 보셨겠지만 이것도 안 샀어요. 안 사놓고 또 원가 양도하시는 분을 찾아서 제가 잘 찾죠? 제가 팩트체크, 질주 이런 컨셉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어우씨, 여기 보면 이 사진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짜폴라! 이게 너무 갖고 싶어서 샀고 포카도 예쁘네요. 얘랑 같이 이렇게 둬야겠어. 어, 예쁜데? 역시 포토 세트는 전 개인적으로 아주 마음에 듭니다. 시그 포토팩 때도 느꼈지만 이런 포토팩, 포토 세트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온 택배는 다 뜯어봤고 슬리브에 넣어주고 바인더에 정리하겠습니다. 끝! 아, 이뻐! 다 화이트니까 너무 예쁜데요? 끝! 이렇게 세 개 일괄로 파시는 분이 있어서 샀습니다. 미개봉, 미개봉 강공. 얘는 포카가 없는 건가?
에이씨. 포즈가 아주 재치 있는 포즈? 오케이, 이렇게. 이거는 콘서트, 콘서트 굿즈. 헐, 진짜 포카 없네? 이거 또 비닐을 뜯어야 되는 것 같은데 귀찮으니까 그냥, 그냥 할게요. 내 맘대로. 다음 레조넌스. 어씨! 이거 분명 미개봉이라고 하지 않았나? 어? 엥? 여기 분명 키링이랑 포카 세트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뭐임? 일단 이거는 <laughs> 따로 연락을 해보는 걸로. 그리고 이거는 스냅스에서 스티커를 만들었는데, 아, 너무 큰데? <laughs> 사이즈를 좀 잘못, 아, 나 뜯기 무서워. 아, 진짜 너무 큰, 어? 짜포카 뽑았습니다. 이게 버블 사진도 들어있어서 빠르게 재현이랑 해찬이 섞어서 짜포카 뽑았습니다. <gasps> 대박! 헐, 잘 나왔어. 우와! 일단 하나씩. 이거는 친구 거. 정, 엔하이픈 정원이랑 선우 스티커도 만들어줬는데 살짝만 볼까요? 헐, 잘 나왔어. 이거는 빼둘게요. 이렇게 있고, 이거 다 제가 열심히 만들었거든요. 이 버전은 그냥 유광 두 장, 그리고 이 버전은 스파클링. 우와! 생각보다 잘 만들어졌는데? 이것도 버블 사진이 있어가지고 아닌가? 어, 아닌가? 이거는 버블 사진 없나 봄? 끝! 그 유니티 전시회 포카 세트 A 양도 받은 거고, 전시회를 못 갔거든요. 포카라도 가지고 싶어서 양도 받는 중입니다. 이게 휘어! 왜 이렇게 휘었죠? <laughs> 이게 휘어... 네, 아무튼 이 곰돌이 재현이 포카가 너무 귀여워서 양도 받았습니다.
대박! 이거 뭐냐면 그 산리오 탑로더? 이거 산 건데 이렇게 두 개 붙이면 <laughs> 하트로 쓸 수 있는 건데 한번 지금 넣어볼까? 아, 저 포카로 넣고 싶은데 지금 제가 저기 이미 깔아둔 게 있는데 잠시만요. 제가 해찬이 포카가 많이 없어가지고 음... 이거? 좀 키티 같은 거? 그런 거 모르겠고 그냥 제가 좋아하는 사진 에이오엘 포. 오! 아! 좀 가리긴 한데 제가 해찬이 포카가 많이 없는 이슈로. 우와! 헐! <laughs> 대박! 네, <laughs> 이렇게 사용하는 탑로더입니다. 짠! 레귤레이트 해찬이 커버를 제가 샀습니다. 사실 제가 재현이 커버는 미개봉 그냥 앨범 뜯지 않은 상태를 샀는데 해찬이 커버를 제가 신상품으로 못 찾은 거예요. 그래서 찾다가 이 개봉 앨범만 판매하시는 분이 있어서 한번 사봤습니다. 오! 여기 보면 포카 없이 이렇게 Thanks to 그대로 있고요. 여기 보면 <gasps> 이렇게 예쁜 사진들이. 아, 이거 마크 커버도 진짜 예쁘던데. 유타도. 음, 헐, 진짜 다 예쁘다. <gasps> 대박, 대박. 이렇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레귤레이트 커버 중에서 해찬이랑 마크, 유타 이렇게 좀 예쁜 것 같아요. 이거 판매자분이 여기 끝이랑 좀 하자가 있다고 하셨는데 크게 거슬릴 정도는 아니라서 상관없습니다. 귀엽다. 헉! 대박. 뭐야? 우와. <gasps> 헐. 우와. 해찬 재현. 어떻게 이렇게 제 최애를 아시고 이렇게 엽서. 헐, 대박 대박. 진짜 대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다, 아, 이거 지금 다 공식 굿즈구나. 앨범에 들어있는 거 주신 것 같아요. 이거는 맛, 핫소스. 우와! 대박. 단체 포스터까지. 아, 귀엽다. 짠! 이렇게 포스터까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공식 굿즈들 넣어두는 바인더인데 이 스티커를 받았으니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먼저 들어가야 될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정리하면 끝! 끝! 이거 지금 전에 쓰던 카메라 어떤지 보려고 새로운 <laughs> 구도를 한번 켜봤고, 지금 제가 시킨 앨범이 도착했거든요. 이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그 앨범 두 개 사는데 오만 원? <laughs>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앨범이 너무 비싸요. 근데 물론 지금 구하기 힘든 앨범인 거 알고 <laughs> 그래서 그냥 샀습니다. 지금, 지금 여섯 시거든요? 그래서 약간 목도 잠기고 포장 진짜 꼼꼼하게 해주신다. 어? 어, 잠시만. 아! 제가 알기로 품절이어서 두 개 못 사고 재현이 커버만 샀었거든요? 여기 보면 저 재현이 커버로 샀거든요? 어... 왜 하필, 왜 하필 저한테 이런... 아, 지금 뜯고 싶었는데. 아니, 해찬이 커버 품절이라면서. <laughs> 하... 쪼죠? 얘는 뜯지 않은 상태로 잠시 두겠습니다. 아, 나 진짜 재현이 거 뜯고 싶었는데. 킹받아! <laughs> 왜, 왜 나한테! 아쉬우니까 일단 이거 하나라도 뜯어보겠습니다. 펀치 키노. 제발. 아, 떨려. 하나밖에 안 사서 더 떨려. 아! 잠깐, 잠깐, 잠깐. 하나밖에 안 사서 더 떨려. 하나, 둘, 셋! 어, 자니! 헐, 저 이거 처음 봐요. 짠! 보이나? 너무 어둡죠, 여기? 잠깐만, 보이나? 물론 비록 재현이가 나오진 않았지만 저는 이 펀치의 펀치 키노 포카를 아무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집에 넣어주고 여기다가 넣어줄게요. 순서는 <laughs> 정리하기 귀찮으니까 새로 생기는 것들 다 이렇게 옆에 짠! 해찬이 커버를 안 샀었다. 그러면 그냥 반품하고 이렇게 너무 귀찮으니까, 환불하고 반품이 너무 귀찮으니까 그냥 뜯고 재현이 커버를 하나 더 샀을 것 같거든요. 근데 해찬이 커버 품절이라고 해서 제가 따로 개봉 앨범을 샀는데 그게 좀 아쉽, 품절 아니면 왜 품절이라고 해놓은 거예요. 뜯지 않고 기다리고 재현이 커버로 교환을 받게 된다면 한번 다시 뜯어보겠습니다. 그럼 앨범깡 끝!
아, 읽어야 돼?
태연이 올해 다짐은 뭐야?
어, 저는 일단 재현이 형이랑 해찬이 형 만나는 게 일단 올해 큰 목표고 <laughs> 그 능이버섯 누나도 함께 했으면 좋겠네요.
알겠어. 태연이 다짐 꼭 이뤄. 파이팅. <laughs> 안녕.
그러면 된 것 같은데.
또 봐.
안녕.
사랑해. 현타.
<laughs> 야, 네가 현타 올까 내가 올까? <laughs> 그래도 네가 이거 능이버섯 누나가 이거 사줬으니까 이거 먹으면서 콜라겐이 들어있네, 성찬이. 이거 먹을래?
아니.
어, 하나 먹어지 궁금하다며.
아니 아니 나 하나 남겨줘. 하나 먹어보게.
지금 입맛 없지?
응.
긴장해가지고 말이야. 음, 아 진짜 박카스 맛 나. 맛있다.
아, 떨려.
내가 그 누르고 돌리고 내가 침대로 바로 뛰어들어갈게.
내가 완전 뻔뻔하게 해야 돼. 태연이랑 태연이 영통 뻔뻔하게. 아, 잠깐만. 야, 이거 용량 없는 거 아니야, 아이패드?
내가 잘 담아줄게. 내 핸드폰으로도, 내 카메라로도.
이거 왜 엔시티 이거 개웃기다.
내가 딱 네 녹음하기 편하라고. <laughs> 거치대.
태연이 캐리. 그렇게 찍는 거야? 너무 네가 블러 처리돼 있지 않아? 바지만 포커스를 딱 잡네.
저도요 누나.
두 사람 날 존나 좋음 진짜.
변태 아줌마라 그러.
그니까. 아, 좋댔음. 이제 평생 연하만 좋아하게 생겼음.
만약에 저기 누나 삼 종 해줄 수 있어 이러고 귀여운 버전 멋있는 버전 잘 했어.
응.
태연이 버전에 갑자기 누나 누나 예.
지랄 지랄하지 마.
<laughs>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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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랄하지 마.
아 떨린다 야 나도.
무슨 뭐야?
뭔 소리야?
어? 부재중 전화? 맞다.
안녕.
안녕.
누나는 능이 버섯이지만 할 수 있다. 어떻게든 할 거다. 태연이 팬이니까.
안녕. 아이씨.